불시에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재난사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재난 상황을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우리나라 재난 관련 기관의 통신망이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범죄의 위협에 대신 맞서는 경찰, 화재의 위험으로부터 생명을 보호하는 소방, 바다에서의 안전을 지키는 해경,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군 등 팔 대 재난 관련 기관들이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세계 최초 독자적 기술력으로 구축한 피에스 엘티이 기반 재난안전통신망으로 하나 되어 소통합니다. 전 국민 안전시대 재난안전통신망이 열어갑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은 경찰, 소방, 해경 등 팔 대 분야 재난 관련 기관의 무선통신망을 하나로 통합하여 재난 발생 시 모든 기관이 공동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는 전국 재난 관련 기관의 단일 통신망입니다. 현장에 출동한 대원들과 지휘관이 재난 현장 정보를 신속하게 공유할 수 있어 통합적인 지휘와 기관 간 협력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먼저 재난안전통신망 도입 이전에는 해당 지역 외의 타 지역과의 통신이 불가능했지만 단일 통신망이 도입되면서 전국 모든 지역 간 통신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같은 재난 현장에 출동했더라도 각 기관 간의 통신망이 달라 공동 대응이 어려웠으나 재난안전통신망의 도입을 통해 여러 재난 관련 기관이 현장에서 하나의 통신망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신속한 상황 공유는 물론 기관 간 협업 체계 구성도 용이해져 다각도적인 재난 대처가 이뤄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재난안전통신망이 구축되기 전에는 음성, 문자 중심의 통신이었지만 이 또한 영상, 사진 등 멀티미디어 통신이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되어 재난 현장에 대한 상황 파악이 더욱 빠르고 정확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재난안전통신망 도입 이전에는 한정된 기능으로 업무 확장에 제약이 있었지만 도입 이후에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 각 기관별 특성에 맞게 업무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난 관련 기관 간의 단일 통신망의 필요성이 대두된 것은 대구 지하철 화재와 세월호 참사 때문이었습니다. 대형 재난의 경우 다수의 재난 관련 기관이 동시에 현장에 출동하기 때문에 관련 기관 간 원활한 업무 협조와 지원을 위한 무선 통신망 개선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복합 재난의 증가와 새로운 유형의 재난 재해 발생으로 예방과 대응에 있어서 복잡성이 가중되고 있는 현 추세를 반영한 피에스엘티이 기반 재난안전통신망의 도입이 절실해졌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지역 중심의 시범사업을 거쳐 전국 단위의 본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본사업은 대한민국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기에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중부권, 남부권, 수도권으로 단계별로 구축되었으며 현재 대한민국 전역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은 총 세 개의 운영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대전, 강원, 충청, 세종을 관할하고 있는 서울운영센터는 코어망 운영관리 응용설비로 이루어져 있고 상황실과 전산실을 갖춰 재난 대응 업무를 상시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구 운영센터는 부산, 대구, 광주, 울산, 전라, 경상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센터에는 서울과 동일한 설비가 구성되어 있고 상황실, 회의실, 브리핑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주 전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제주 운영센터 또한 재난 상황에 언제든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 운영센터를 서울, 대구, 제주, 삼원화로 구성한 이유는 어떠한 경우에도 재난 대응 시스템이 흔들림 없이 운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가령 화재 발생으로 인해 한 센터의 운영이 불가할 경우 다른 센터가 해당 관할 구역까지 확장해 관리함으로써 재난 대처의 공백을 완벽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은 전국 어디서나 네 개의 솔루션을 활용해 단일 통신망을 구성하는 올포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 개의 솔루션은 고정기지국, 이동기지국, 타 통합 공공망, 상용망으로 이루어집니다. 고정형 기지국은 국가기반 시설, 주요 도로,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일만 칠천여 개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는 전국 국토 면적의 사십 점 오 퍼센트, 인구 기준으로는 구십구 퍼센트가 재난통신망 통화권역에 포함되는 숫자입니다.
더불어 재난 현장의 coverage 확보와 통화 용량 확대 등에 따른 긴급통신 수단을 위한 이동형 기지국도 보급되었습니다. 이동형 기지국은 위성 backhaul 및 단독 기지국 아이오피에스를 활용해 coverage 확장성을 갖는 차량형, 차량이 이동하기 힘든 곳까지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배낭형과 캐리어형, 해상통신을 지원하는 선박형으로 나뉘어 구축되어 전국 coverage를 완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지국 공유 기술인 RAN sharing을 활용하여 타 통합 공공망과 통신사의 상용망 coverage를 공유함으로써 건물 내부, 지하 등의 통신 음영 지역을 최소화하고 유사시 백업 기능을 제공합니다. 재난 현장에 출동한 단말을 통합 지휘하는 지령장치는 각 신고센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 지령장치는 재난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단말 그룹을 묶어 현장에 출동한 여러 재난 관련 기관 간의 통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현장에서 파악하기 힘든 재난정보를 영상, 사진 등의 멀티미디어로 송수신합니다. 신고센터와 재난 현장의 소통이 멀티미디어를 통해 이루어지고 재난 관련 기관이 공동으로 공유하면서 빠른 피드백을 통해 효과적으로 협업 대응하게 됩니다. 재난안전통신망에서 사용하는 피에스 엘티이 전용 단말은 사용자의 업무 유형에 따라 스마트폰형, 무전기형, 복합형으로 보급됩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사용이 어렵지 않고 현장 상황을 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어 실시간 공유가 가능합니다.
집 뒤편에 화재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소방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영상이 왔습니다. 소방과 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영상 확인했습니다. 소방과 공유 인가합니다.
네, 지금 화재로 확인되네요.
네, 저희가 초동 조치는 마쳤는데요.
네.
소방차, 구급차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소방차, 구급차 출동하겠습니다.
하나로 통합된 재난안전통신망은 재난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것은 물론 사고를 미리 예방하는 역할도 이행하게 됩니다.
네, 현재까지는 크게 이상은 없는데요. 아마 바다로 나가서 바다 상황이 어떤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상 나가서 순찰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재난에 대한 효율적인 예방과 대응을 위하여 상공에서 실시간으로 현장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재난안전통신망 활용 드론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더욱이 재난안전통신망은 평상시의 재난대응 업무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엔비아이오티와 이엠티씨 센서를 활용하는 등 다각도의 서비스 확장성을 고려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난안전통신망 아이오티 sensing을 통한 수집 데이터를 기반으로 화재 전조, 재난 확산 등을 사전 예측하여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이용기관들이 자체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을 재난안전통신망에 적용할 수 있게 되어 재난 대응 업무뿐만 아니라 국민의 안전을 위한 업무에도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이 적용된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현장 정보를 멀티미디어 형태로 전달할 수 있으며 드론을 활용해 시야를 확장함으로써 사각지대 없이 꼼꼼한 현장 수색이 가능해집니다. 재난안전통신망 손목 밴드는 어린이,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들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어 국민 맞춤형의 안전한 복지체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재난통신망에 적용하는 피에스엘티이 기술은 현재 전 세계 주요 국가가 도입을 결정했거나 검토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로 인한 세계 시장 진출의 기회도 더욱 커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난안전통신망의 구축으로 향후 십 년간 약 오조 원가량의 경제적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은 사람 중심, 생명 존중의 안전한 대한민국을 실현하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여는 안전한 행복, 대한민국 재난안전통신망이 만들어갑니다.
재난안전 통신망으로
독도 수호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국토 최남단 마라도 치안센터에서도
재난안전통신망을 이용해서 지역 치안 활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재난안전통신망으로
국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례.